현대 경제학에서 두 개의 경쟁하는 이론은 네, 어디 있냐면 forefront, forefront가 그 앞에 있는 거죠.
어,
앞에 중심이야, 중심.
토론, 토론
뭐의 중심? 토론의 중심에 바로 앞에 있는 거죠. 그치? 그게 뭐냐면 수요 사이드 이론과 공급 사이드 이론인 거죠.
수요
그치? 네. 이렇게 들어가면
공, 공급 사이드 이론
공급 사이드 이론은 형성되어졌는데 천구백칠십 년대 형성됐죠.
천구백칠십 년대
그리고 그것은 integral part. 네, integral? Integral 많이 나온다는데.
에?
Integral 뭐죠?
중요한?
어, 필수적인, 중요한 이라는 뜻이죠.
필수적인 부분.
필수적인 부분이죠. 미국 대통령 로널드 레이건과 영국 수상인 마가렛 대처의 네, fiscal한 policy. Policy가 뭐니?
Policy 정책.
어, 정책. 그 fiscal하면 국가 재정을 얘기하는 거야. 국가 재정 정책의 천구백팔십 년대에 아주 주요한 부분이었던 거죠. In short, 좀 요약하면 이 이론은 말하기를 뭘 말하냐면 장벽, 뭐에 대한 장벽?
천구백팔십 요약하면 배 장, 생산에
생산에 대한 장벽이 제거되어져야 한다는 얘기지.
제거되지.
뭐 하기 위해서?
경제를 성장시키기 위해서.
경제를 성장시키기 위해서. 그것을 의미하죠. 뭘 의미하는 거야? Favoring. Favor가 뭐죠?
맛?
Favor? 호의, 선호하다.
나, 나, 나.
그것을 뭘 의미하면 선호하는 걸 의미하는 거야. 근데 뭐냐면 regulation이 뭐냐? Regulation?
규제.
어, 규제지.
규제.
그러니까 D는 down, destruct. 그래서 규제 어, 완화를 선호하는 걸 의미하는 거죠.
아래.
그리고 낮, 낮추는데 뭘 낮추는 거야?
수입 소득.
수입세, 소득, 소득세를 낮추는 걸 얘기하는 거죠. 세금을 낮추고 네, 해주는 걸 뭐라고 한다? 공급 사이드 이론인 거죠. 공급을 많이 늘리자는 얘기지.
반면에
반면에 수입, 그러니까 demand 수요 사이드 이론은 나타내죠.
수요
뭘 나타내냐면 정부의 개입이 필요하다고 나타내죠.
정, 정, 부, 위해서 물,
뭐하게? 향상시키기 위해. 뭘 향상시키기 위해? 수요를 향상시키기 위해. 뭐에?
물건 제품
어, 제품에. 뭐일지라도 그것이 의미할지라도, 뭘 의미할지라도 네, amass하는 걸, 뭐, 축적하다.
이 의미 budget.
어, 예산의 deficit, 적자, 부족 이런 얘기도. 예산의 부족과 적자를 좀 쌓을, 쌓일지라도 좀 수요를 높이자라는 걸 하는 거죠. 그럼 이 글이 주로 뭐에 대한 얘기지? 두 가지 이론에 대한 얘기잖아. 내용 자체는. 그지? 그럼 다음 몇 번이죠? 답은? 몇 번?
C. C?
C. 어떻게 supply side 경제가 진화하는데 이렇게 하면 supply side만 얘기한 게 되잖아. 두 개 다 얘기했잖아, 지금.
A, A.
어, A. 반대되는 이론들, 어떻게 경제가 가장 잘 작동하는지는 서로 서로 상반되는 이론들에 대한 글이죠. 그래서.
야, 표시 다 썼는데. A, B, C.